9가지 배려에 대한 성경구절과 미션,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만 해볼게요. 성경구절 소개하겠습니다. 위, 아래, 옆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느냐, 몇 군데만 제가 찾아볼게요. 베드로전서 5장 6절에, 아까 전에도 얘기했던 구절들 있잖아요. 그것도 참고하시고, 베드로전서 5장 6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바라보면서 겸손하게 기다리고 윗사람을 섬기는 거지. 아랫사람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태복음 25장 40절에 예수님이 비유를 드셨어요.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그래서 지극히 작은 자를 봤을 때 주님께 하듯이 섬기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와 선생이 되어서 너희들의 발을 씻긴 것처럼 너희도 가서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을 섬겨라 하는 것도 똑같이 아랫사람을 대해서 하는 말씀이기도 해요. 요한복음 13장에 보면은 옆 사람에 대해서, 서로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 말씀이 나옵니다. 13장 33절에서 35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수님은 사랑에 대해서 메시지를 주셨어요. 옆에 있는 사람을 섬기고 사랑해라. 두 번째, 넓이, 높이, 깊이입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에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높이, 넓이, 깊이로. 순서가 이러네. 넓이부터 얘기를 할게요. 넓이부터. 하나님이 어떻게 준비하셨냐? 사도행전 2장 41절에 3,000 제자를 준비하셨다. 우리 주변에 3,000 제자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쫙 깔아놓으셨다니까. 이것을 보는 것이 넓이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는 거예요. 사도행전 9장 15절 가능성을 보는 거라고 했죠. 높이를 보는 거라고 했죠. 이 사람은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하기 위하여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깊이를 보는 거예요. 빌립보서 1장 10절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라 그랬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 이것은 로마서 16장 25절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26절 이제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27절 세세무궁토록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가지고 기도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기도문으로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해볼게요. 하나님 아버지, 위에 있는 사람을 섬기게 해주시고 아래에 있는 사람을 돕게 해주시고 옆에 있는 사람을 살리게 해주옵소서. 나에게 와 있는 모든 만남을 살리게 하여 주옵소서. 넓이를 보고 이해하게 하시고 높이를 보고 돕게 하시고 깊이를 보고 살리고 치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제자에게 과거 살리는 답을 주게 하시고 현재 살리는 답을 주게 하시고 미래 살리는 답을 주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만남이 전도로 연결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활용하시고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것을 두고 우리가 미션 어떻게 하면 좋겠냐. 자, 사도행전 우리가 계속 읽고 있는데요. 사도행전 10장부터 12장까지 오늘 읽을 차례죠. 그죠? 사도행전 10장에서는 고넬료가 돌아옵니다. 코르넬리어스, 그 로마 사람 군인이죠. 이 사람이 복음받고 베드로에게 세례받고, 베드로를 통해서 복음을 받고 세례받고 하나님 백성이 되고 이렇게 되는 사건이 나옵니다. 로마 사람 이방인이 복음받는 시간표, 사도행전 10장이에요. 이것을 두고 사도행전 11장에서는 다툼이 벌어져요. 11장 앞부분에 1절에서 18절까지 보면 예루살렘 교회에서 청문회가 벌어집니다. 아니 베드로 당신은 왜 이방인하고 밥을 먹었냐? 이방인에게 세례를 주다니 말이 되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소원하시는 것이 이방인과 땅끝까지 237 살리는 것인데, 다민족 살리는 것인데 유대인 선민사상에 아직도 못 벗어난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가. 이런 사건 속에서 이제 겨우겨우 뭐 그래 이방인도 복음 받을 수 있다고 합시다 라고 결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하나님의 관심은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30절 안디옥 교회로 넘어가게 돼요. 안디옥 교회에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흩어진 자들이 가서 유대인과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해가지고 수많은 다민족들이 복음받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안디옥 교회를 축복하시고 안디옥 교회에서 전도운동이 일어나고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전도운동하는데 여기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 붙은 제자들이 나오고 이랬죠. 사도행전 12장에 여기서 사도행전 11장 뒷부분에 보면 천하에 흉년이 들어가지고 예루살렘 교회가 경제적 어려움에 처하니까 하나님이 안디옥 교회를 축복하셔서 헌금할 수 있는 경제를 주셨고 바나바와 바울이 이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갑니다. 예루살렘 교회 전달하려고. 그때 일어났던 사건이 복음 전하는 야고보를 헤롯 임금이 칼로 죽이고 그 다음에 베드로도 죽이려고 가뒀는데 명절 기간이어서 명절 지나고 죽이자 감옥에 가뒀어요. 그때 교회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가지고 베드로를 감옥에서 구해주죠. 그 사건이 사도행전 12장에 나와요. 그리고 베드로를 죽이려고 했던 헤롯 임금은 천사가 치니까 충이 먹어, 벌레가 먹어서 죽어버렸어요. 급성병이 걸려가지고 죽어버리지. 이런 사건이 나오는 곳이 사도행전 10장에서 12장까지입니다. 세 장을 여러분들이 오늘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기도문 써보세요. 9가지에 대한 기도문 여러분 나름대로 작성해 보시고, 기도수첩 녹취하는 것 여러분들 계속해서 해보시고, 전도 대상자 명단 작성하는 것 계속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그렇게 하면서 여러분 자신의 기도 제목들을 좀 정리를 해보세요. 정시 기도할 때 나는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제목들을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에 대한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 개학하기 전에 기도에 대한 시스템을 완전히 확정하고 굳힌 상태로 가자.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전도운동이 여러분 현장에 일어나도록 응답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예요. 별로 질문 없으시죠? 질문 있으신 분은 개인톡으로 해주시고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9가지 배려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누게 하시고 모든 만남이 전도의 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렘넌트들에게 또 모든 선생님들, 전도자들에게 한 시대 살릴 수 있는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윗사람, 아랫사람, 주변 사람 살리는 증인들이 되게 하시며 넓이 높이 깊이를 보고 이해하고 돕게 하여 주옵시며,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를 살리는 정확한 답을 전달하여 제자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운동이 우리의 모든 만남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기도하는 모든 렘넌트들에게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영력과 지력과 체력과 경제력을 주시며 또한 오늘 말씀대로 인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